생 선수가 팔 강에서 만났는데요. 정말 젊어졌습니다.
자, 특히 홍사파의 김병찬 선수는 전 천하장사 윤정수 천하장사를 십육
네.
위더스장 이천십구 구례장사 씨름대회 백장사 팔 강전 세 번째
강에서 물리치고 팔 강에 진출한 선수거든요.
예. 그리고 오정민 장사는 이제 스물두 살의 나이에 이미 장사 타이틀을 얻게 됐는데 바로 올해 설날 대회에서 백두장사 등극을 하면서 정말 혜성같이 등장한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오정민 장사입니다.
경기입니다. 청사파 울산동원청 오정민 장사입니다. 올해 나이 이십이 세, 신장 백팔십팔, 체중은 백사십 킬로그램. 근 이십여 년 만에 최연소 장사, 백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.
자, 민속 무대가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십팔 세 소녀 천하장사 백승일 천하장사가
이천십구 설날장사 씨름대회에서 처음으로 백두장사에 등극을 했던 오정민 장사.
네.
된 이후에 가장 최연소의 오정민 장사가 차지를 했죠.
경상북도 문경 출신이고요. 문산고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.
네.
들배지가 주특기인 오정민, 이천십팔 년도에
당시 청구씨름단이었었죠?
그렇죠. 대구에 있는 청구주택에 있는
네. <laughs> 예.
울산동원청에 둥지를 틀었습니다. 이대진 감독, 이진영 코치의 지도를 받고
프로씨름단이었는데 아, 정말 뭐 천재였습니다. 씨름.
그렇죠.
있습니다.
지금은 이제 트로트 가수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. 김병찬 선수의 모습이고요. 두 선수가 아주 젊습니다.
자, 씨름 선수들이 정말 각 다양한 재능을 갖고 있어요.
예. 그렇습니다.
자, 뭐 강호동 선수가 있는 반면에 또 트로트 가수인 백승일 선수가 있고, 뭐 대학 교수, 학교, 어, 중고등학교 교사로 재직하고 있는 경우가 가장 많은 씨름 선수들의 직업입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자, 삼 판 이 선승제. 팔 강 세 번째 경기는 이 신예 선수들의 좀 대결이라면 또 다음 팔 강 네 번째 경기는 또 베테랑들의 좀 대결인데, 자, 어느 선수가 준결승에 올라갈지.
이대진 감독, 이진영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는 오정민, 박희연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김병찬.
경기 시간 일 분입니다.
양 선수 삼 판 이 선승제 경기 중 첫 번째 판.
오정민 장사와 김병찬 선수의 대결. 이재신 주심의 휘슬 시작됐습니다. 첫 판입니다.
자, 양 선수 맞배지기.
자, 힘겨루기 들었어요.
자, 김병찬 선수도 맞배질 시도하네요.
자, 들었어요. 안다리 피했습니다.
자, 다시 오정민 선수의 들배지기.
배지기 시도. 배지기. 자, 배지기 밀어봅니다.
배지기.
배지기, 대치기, 뿌려치기.
자, 배지기 성공시킵니다.
첫 판은 오정민.
아, 아, 두 선수 정말 맞배지기로 힘과 힘의 대결을 펼쳤네요.
네.
처음에 시작과 동시에는 김병찬 선수의
자, 이렇게 해야 됩니다.
예.
들배지기였습니다. 자, 하지만 살아났던 오정민 선수.
승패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런 씨름을 해야만이.